자, 먼저 이게 바로 이십 대의 탱탱하고 건강한 콜라겐, 피부 속의 콜라겐입니다.
네. 음, 콜라겐. 네.
이 피부 속의 중요 물질들을 지켜주는 피부 보호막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먼저 이 콜라겐 안에 여러분 피부를 지켜주는 멜라닌 세포가 딱 있고요.
먹어볼까요?
그 다음에 뭐예요?
음.
여러분 엘라스틴도 넣고.
엘라스틴 하세요.
네. 자, 그리고 거기에 여러분 우리 최정윤 씨가 말씀하신 굉장히 중요한 피부 수분을 챙기는 히알루론산한테 넣습니다.
네. 어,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의 콜라겐이 굉장히 탱탱하고 건강하다면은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네.
여러분이 외출을 하고 자고 일어나도 어떻게 해요? 밖으로 안 나가잖아요.
아, 아, 빠지지 않는다고요?
바로 안 빠져나가게 잡아주는 이 봉지 역할은 바로 콜라겐이 합니다.
아. 아, 이게 콜라겐이구나.
아, 아.
예. 이게 있어야지 피부가 좋아질 거 아니에요.
네, 피부가 튼튼하고 이 콜라겐이 꽉 차 있으면 안 빠진다고.
그렇죠. 어때요? 만져봐. 촉촉한 피부 물, 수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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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촉촉하고 탱글탱글하고.
음.
처지지 않고 탱탱해.
어.
어.
알겠죠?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요, 피부 노화가 너무 진행했어요.
네, 이번에는요. 네.
바로 육십 대 피부 속에 콜라겐 준비해봤습니다.
음, 이건 어떻게 될까?
자, 형님 똑같이 해주세요.
자.
자, 벌려주시고,
벌써 뭔가 힘이 없는 것 같아, 피부에.
힘이 없는데.
해주세요.
네.
먼저 똑같이 멜라닌 세포 넣어주고,
똑같이.
네.
또 엘라스틴 넣어주고, 다 넣었어요.
엘라스틴 하세요.
그다음에 수분을 지키는 히알루론산 들어갑니다.
듬뿍.
많이 넣어주세요.
우리 콜라겐이 지켜줘야 돼, 우리를.
네.
그죠?
와!
오!
어머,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아, 우리, 아, 우리 콜라겐!
아니, 너무하잖아.
아, 우리 콜라겐!
뭐야, 이게 다 빠져나갔는데?
다 몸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아니, 너무했잖아요. 그거 다 빠져나가면 그거 어떡해.
봉투가 녹았어요.
봉투가 왜 그래요?
콜라겐이 약해서 그래요. 콜라겐이 약해서.
너무 무섭다, 이거.
이렇게, 자, 보세요. 겉으로 보기에는 문제가 없어 보였죠?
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건조한 기후, 나쁜 생활 습관 같이 여러분 이런 것을 고치지 않으면은 결과적으로 콜라겐이 손상이 돼서 끊어져 버립니다.
아. 네.
아, 쭈글쭈글한 피부가 되겠네.
그죠? 예.
세상에.
이게 히알루론산이 있어도 콜라겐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 하더라고요.
아, 그러네.
예, 그래서 저도 요새는 더, 더 콜라겐에 집중을 하고 더 신경을 쓰고 있어요.
음.
아.
근데 실험 보니까 콜라겐이 피부 속에 중요한 다른 물질들도 같이 다 지켜주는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되겠어요?
네, 맞아요. 이와 관련한 연구가 있는데요. 이 피부 노화가 찾아온 중년 여성에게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하게 했습니다. 어, 그랬더니 눈가 주름 그리고 피부 탄력도가 개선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또 이 피부 건조증을 유도한 실험 쥐에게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투여했더니 어, 피부의 수분량이 증가했고요. 또 간지러움증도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식약처에서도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가 이제 피부 보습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과 또 이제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부분에서 이 건강기능식품 개별 인정 원료로 인정하고 있어요.
네.